도망가면 돼, 재빠르게.
양각이야, 양각.
어? 야, 삼뚝 내가 먹었잖아.
이런. <laughs> 내 거.
어, 뭐야. 바퀴 내가 부셨다, 이거. 어, 뭐야. 아니. 아니.
야, 벌써 민기의 자리 잡았어. 딴 데 갔어.
알아, 알아.
왜 이렇게 빨라. 어, 저 UH 있잖아. 맞다. 어, 잘 써.
아니, 나 8배밖에 없어.
UH 쪽에 있어. UH 쪽에 사람 있어, 거기.
레드 도트을 빨리 먹고.
DDDD.
아, 여기도 있는데 뭐 뒤에서도 쏘는데?
어디.
뒤는 어디서 쏘는 거야?
뭐야. 아. 내가 뛴다. 날 맞출 수 있는 자 누구야?
나 그 이 방향에서 쏴다. E에서 S. 야, 야, 민기 같이 죽는데, 그러면?
아, 몰라, 나도. <laughs> 일단 죽여야지, 저 새끼.
<laughs>
나이스! 어, 뭐야.
Let's go.
일단 죽였어. 일단 죽이긴 했거든. 민기야, 미안.